첫 소식 통영에서 왔습니다. 통영바다가 훤히 내려다 보이는 이순신 공원, 이곳에서 울리는 아름다운 선율을 따라갑니다.
안녕하세요. 통영 통기타의 로망에서 나왔습니다. 저희는 이제 거리의 약사, 시청에서 주관하는 거리의 약사 프로그램에 이제 참여를 하고 있고요. 어, 그리고 뭐 저희는 사회인 동호회, 동호회에서 나와서 이렇게 뭐 사회 기부도 하고 환원도 하는 그런 단체입니다. 그래서 음, 토요일에서 금, 아, 금, 토, 일 이쪽에 이제 이렇게 나와서 야외에서 버스킹도 하고 공연도 하니까요. 많이 보러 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거리의 약사 프로그램은 시민들의 자발적인 음악활동과 생활 속 음악을 즐기는 데 목적이 있다고 합니다.
거리 약사로 참여하시는 분들은 음악을 좋아하시는 일반 시민이신데요. 뜨거운 여름날이지만 열정적으로 공연에 임함, 임하십니다. 구월 십팔일까지 금토일 동안 한려수도 케이블카, 이순신공원, 도천 테마공원, 욕지도, 연대도 등 통영시내 열 개소에서 계속 진행됩니다. 자세한 일정은 통영음악창의도시 홈페이지에 찾아오시면 보실 수 있어요. 통영시 곳곳을 여행하시다가 들리는 민간인들의 작은 음악 공연을 보시면서 잠시 쉬어가시고 즐기시면 좋겠습니다.
이번에는 하동으로 갑니다.
오는 시월 개최되는 이천십육 년 토지문학제를 앞두고 우리 하동군은 평사리 문학대상을 공모하고 있습니다.
토지문학제는 하동의 대표적인 가을 문화축제입니다.
노벨 문학상에 버금가는, 노벨 문학상에 버금가는 소실, 소설 토지의 문학사적 이상가 박경리 선생님의 생명사상을 기리기 위해 지난 이천일 년부터 전국의 문인들이 평사리에 모여 함께 여는 문학 한마당인 토지문학제가 올해로 벌써 십육 회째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소설은 한 편, 시는 다섯 편 이상, 수필은 세 편 이상이며 소설 부분 중편은 이백 자 원고지 이백 장 내외, 단편은 백 장 내외가 되겠습니다. 심사를 거쳐 소설은 상패 및 상금 일천만 원, 시, 수필은 각각 상패 및 상금 오백만 원이 주어집니다. 평사리 문학대상 응모를 희망하는 사람은 오는 구월 사일까지 토지문학제 운영위원회로 직접 또는 우편 접수하시면 되겠습니다. 한 줄 한 줄 뼈를 깎는 창작의 고통을 인내하고 계시는 미래의 박경리 여러분, 문학수도 하동을 빛낼 멋진 작품 많이 응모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산청으로 갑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저 산청군청에 근무하고 있는 배이성 주무관입니다. 예, 우리 산청 한방 약초 축제는 건강 힐링을 찾아 떠나는 산청 여행이라는 주제로 열리는데요. 오는 구월 삼십일부터 시월 십일까지 십일 일 동안 동의보감촌과 산청읍 정강절 일원에서 개최되고요. 어, 자원봉사자분들의, 자원봉사자분들의 어, 도움이 절실하게 필요한 그런 곳입니다. 자원봉사 신청 기간은 칠월 십일일부터 팔월 십일까지고요. 행사 진행 보조, 관람객 안내, 청결 유지, 주차관리 네 개 부문에 이백 명의 자원봉사자분들을 모집합니다. 신청 자격은 만 십구 세 이상 축제에 대한 열정이 충만하고 활동적인 사람이면 누구나 신청 가능합니다. 자원봉사 활동을 원하시는 분은 산청 한방약초축제 홈페이지에서 신청서를 다운받으셔서 이메일, 우편 혹은 팩스로 저희 축제위원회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한방약초축제를 이끌어갈 자원봉사자 모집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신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소식 함양으로 갑니다. 가곡 그리운 금강산의 작곡가 최영섭 선생을 아십니까? 내일 저녁 최영섭 작곡가의 헌정음악제가 여름밤을 적십니다. 함양을 테마로 만든 가곡, 상림의 향기, 함양의 살리라 등 선생의 주옥 같은 노래가 국내 정상급 성악가들에 의해 불러집니다. 지리산 음악제 내일 저녁 일곱 시 삼십 분 관람은 무료입니다.